네, 안녕하십니까. 음, 방금 턱걸이 했다가 실패하고 땀이 비 오듯이 오네요. 음, 야, 이게 턱걸이가 쓰는 근육이랑 푸시업이 쓰는 근육이 다른가 봐요. 그래도 어찌됐건 오늘은 음, 시작을 해봤다. 음, 시작을 해봤다로 해보고요. 음, 그래도 푸시업은 해야죠. 음. 어, 푸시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그건 없는데 이 푸시업 근육이랑 턱걸이 근육이 좀 다른가 봐요. 음. 이건 미는 근육인 것 같고 그 턱걸이는 당기는 근육인 것 같은데 제가 당기는 근육이 상당히 약한가 봅니다. 음, 뭐 당연히 운동을 안 했으니까 약하겠죠. 음. 뭐 그거 오케이. 내일은, 오늘은 영 개, 어, 영 개, 그리고 내일은 한 개 도전입니다. 한 개 도전. 음. 턱걸이 백 개씩 하는 사람들은 없으니까요. 음. 아, 있죠. 어, 없다고 하면 안 되지. 있죠. 있는데 흔치 않으니까. 음. 일단은 턱걸이 한 개 목표로 일단은 해보고요. 어, 일단 지금 뭐 안 된다. 뭐, 뭐 솔직히 말하면 제 몸뚱아리가 엄청 무거운 것 같아요. 중력이 끌어당기는 이 몸무게가 엄청난 것 같아가지고 제 생각엔 좀 쉽지 않다. 음. 아. 아. 오늘은 야근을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하루 내내 숨도 안 쉬고 또 일을 해가지고. 그리고 다들 너무 주문이 많다. 음, 뭐가 그렇게 주문이 많은 건지. 솔직히 말해서 우리 회사의 선배들 다는 아니겠지만 정말 손까딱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오로지 그냥 말로 시키기만 하고, 아, 왜 어떻게 그렇게 변질이 됐지? 예전에는 안 그랬을 텐데. 아, 좀 실망, 많이 실망스러워요. 야, 나 같으면 내가 전화도 하고 일도 하고 나가서 영업도 하고 이런 걸 다 할 텐데 전화도 안 해, 일도 안 해. 뭐, 뭐라는 거지? 나보다 연봉은 많이 받으면서. 진짜 신기해요. 어. 회사에 있는 그 이런 인사부라고 하죠. 인사부가 과연 이걸 모르는 건가? 이렇게 노는데? 음.
참 실망스럽습니다. 진짜 내 선배들이지만 되게 실망스러워요. 아니 최소한 일은 하고 자기 밥벌이는 하고 나서 놀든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 야, 이렇게 그냥 생판 논다고. 음. 아, 좀 심각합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음. 남의 거 뺏어가려고나 하고, 예. 자기 이름 넣어달래요. 음. 그래서 아니 왜, 왜 넣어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넣, 넣어주나 마나 저한테는 시-, 뭐 손, 손해는 없는데 자기 이름 넣어달래요. 어, 나는 쪽팔려서 후배한테 그런 얘기 못할 것 같아요. 아, 아무튼 되게 실망스러운 사람들입니다. 음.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야, 오늘이 여름에 이제 끝자락 같긴 한데요. 음. 제가 사장, 상당히 좋아하는 날씨이기도 해요. 이렇게 덥지만 저녁이 되면 약간 시원해진 어떤 그런 날씨, 날씨. 음. 여름의 끝자락. 음. 저는 여름의 끝자락 상당히 좋아합니다. 뭔가 아파트, 물론 저희 집은 아파트니까 아파트에서 바라보는 그 밖의 광-, 광경이 여름인데 문도 열어놓고 다 했는데 뭔가 아직 겨울은 아니어서 문을 닫고 탁탁탁 이렇게 커튼도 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직은 마음이 열려 있는데 이제는 슬슬 닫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는 때, 요런 때, 음. 이 시기를 좋아해요. 어. 약간 사람의 마음이 좀 느슨해진 때랄까? 음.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어. 이 집에서 언제까지 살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이사 가겠죠. 음. 뭔가 계획이 있긴 한데 그 계획이 맞으려면 뭐 이것저것 잘 맞아 떨어져 줘야 되는데 어찌됐건 현재는 그렇습니다. 오늘도 운동하고 배고프니까 뭐라도 좀 먹고 씻고, 아, 또 이제 사업상 비즈니스상 그 펜션 관련돼 가지고 야놀자? 음, 우리나라 일 등 숙박 플랫폼 업체와 콜라보를 하기로 해서 그거 관련된 계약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뭐 사람들 못 믿는데, 아, 그래도 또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아요. 음, 좋은 그 파트장이라고 하던데 잘 해가지고 셋업 잘해서 운영 잘 될 수 있도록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직은 팔십 개까지 갈 때 약간의 한계가 느껴져요. 음. 아, 그래도, 아, 근데 어깨 쪽에 힘이 가지 가슴에 힘이 안 가나 봐요. 가슴이 빵빵해져야 되는데 가슴이 안 가네요. 아, 그래도 오늘은 지금 시간 일곱 시 반. 음. 평상시면 일하고 있을 시간인데 그래도 일찍 오니까 운동도 할 수 있고 좋습니다. 에어컨 안 틀고 하고 있는데 땀이 비 오듯이 오네요. 음. 회사에 앉아가지고 뭐 일한다고 돈도 주지도 않는데 거기서 일할 바에야 집에서 운동하는 게 훨씬 낫죠. 음. 요즘에는 회사가 돈도 안 줘요. 야근하면 원래 야근 도, 야근 수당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옛날에는 안 줬죠. 근데 요즘에 세상이 바뀌었는데 요즘에도 야근 수당을 안 주더라고요. 좀 특이한 것 같아. 이건 아, 진짜 누군가 좀 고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는 할 자신이 없습니다. 음. 이 늑다리가 무슨 고발을 해서 뭐 하겠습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 엠지 세대들은 이런 거 싫어할 텐데 좀. 에휴, 우리 애들도 불쌍하죠. 음. 매일 남아서 야근하고 있고, 아, 지쳐가지고 막 다크서클 막 턱까지 내려와 있는데 일하고 있고. 음. 힘들어요. 음, 힘들다. 쉽지 않다. 음. 하지만 어찌됐건, 음. 뭐 누가 뭐라고 해도 어찌됐건 내 선택이 좀 있었던 거기 때문에 할 말은 없어요. 할 말은 없는데 내가 만약에 리더나 임원이나 뭐 이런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가만히 놔두지 않는다. 음. 직원들이 의욕이 다 상실될, 상실될 때까지 이렇게 막무가내식으로 다 부서지게끔 놔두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나 같았으면 뭐라도 했을 건데. 저는 임원이 아니니까요. 음. 알아서 하시겠죠. 회사가 망하든 뭐든. 우와.
자, 오늘도 백 개 달성했습니다. 어우, 빨리 씻고 싶네요. 고맙습니다.